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이 친구들이 한국에 있는 동안 적응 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고 고향에 있는 부모님, 가족, 친척들을 지켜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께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똑같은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같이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하지만 이 시간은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텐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안녕하세요. 열방교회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저희 열방교회는 지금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네, live worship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만 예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 기숙사에서 돌아가서 각자 이제 폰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을 보기도 하지만 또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전하고 있습니다. 네, 되셨나요? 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실 텐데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입니다. 네, 이 말씀은 저희 열방교회 이천이십 년 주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계속 드렸던 분들은 이 말씀을 이제 다 외웠어요. 왜냐하면 지금 오월 달인데 계속 계속 이 말씀에 대해서 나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시고 한국말로 또 영어로 읽어보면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 찾으셨어요? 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네, 영어로도 우리 열방교회 성도님들 영어를 잘하셔가지고 영어로도 해볼까요? 시작! Your word is a lamp to guide me and a light for my path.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의 등이시고 또 우리의 길에 빛이 되어 주십니다. 저희 열방교회에서는 이제 각 나라 친구들이 다 예배하기 때문에 각 나라별로 말씀을 읽는 시간을 가져요. 지금 오늘 중국분 한 분만 계시고 이제 아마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자기 나라 말이 나올 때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여기 나라 말은 어디죠?
네팔,
네팔,
네, 우리 이제 다 모양은 알아요. 저 읽을 수는 없는데, 아, 저거 네팔 같다, 캄보디아 같다, 이제 할 수 있죠. 그럼 위에는 네팔어예요. 네, 네팔어의 말씀이고요. 이 밑에는요, 어디 나라 말일까요?
베트남,
네, 베트남, 비엔남 이러더라고요. 베트남, 베트남. 그리고 여기는
캄보디아,
많이 이렇게 좀 꼬불꼬불꼬불해요. 네, 우리 라니가 지금 예배하고 있다고 했는데 우리 캄보디아 말로 한번 읽어보세요. 직접 목소리를 들으면 좋을 텐데 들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지금 실제 캄보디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네, 우리 중국말인데 우리 조창희 성도님 읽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你的话是我脚前的灯，是我路上的光。阿门。
아멘. <laughs> 중국에서는 아멘이라고 안 하고 아먼.
아마,
네, 따라서 아먼.
암,
네, 아먼 하시면 되고요.
아마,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중국말을 들었어요. 谢谢. 여기 나라는 어딜까요? 캄보디아랑 좀 비슷하게 생겼죠? 어디 나라냐면 태국. 네, 태국 나라 말이고요. 여기는 어디 나라 말이죠?
터키,
터키. 아, 우리 권사님 이제 잘하시네요. 터키 나라 성도님이 계세요. 그래서 터키 말로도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각 나라별로 말씀을 읽어봤고 또 저희는 히브리어 원어로 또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제 막 외우셨어요. 그렇죠? 주의 말씀은 히브리어로
다바,
다바르,
여기 써 있어요. 어렵지 않습니다. 다 한국말로 <laughs> 써 있으시니까 읽으시면 되고요. 내 발에
레게,
네겔,
네, 레겔이라고 하고요. 등이요
니르,
류,
니르. 네. 내 길에
아티브,
나티브,
네, 나티브. 빛이니라
오르,
오르,
오르. 자, 이제 안 보고도 하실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주의 말씀은
다바르,
다바,
다바르. 내 발에
레게,
네겔,
레겔, 등이요
니르,
니,
니르, 내 길에
나티브,
아티브,
빛이니다
오르,
오르,
오르. 아, 자, <laughs> 잘하셨어요. 아주 완벽해요. 네, 히브리 말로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고 또 그 뜻을 잘 묵상하실 수 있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토대로 열방교회에서 지금 천로역정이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네. 천로역정을 들어보셨나요? 영어로는 Pilgrim's Progress라고 해서 이 필그림이라는 사람의 여정, 네, 그 여행의 과정을 담은 책이고요. 이 책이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나와 있어서 그 애니메이션을 가지고 저희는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네. 이 스토리가 어디서 시작하죠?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인가요? 독정리에 시작했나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나와 있죠, 어디.
장망.
네, 멸망의 도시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한국말로는 장망성인데 장차 망할 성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왜냐하면 이 도시는 마귀, 사탄, 네, 데블이죠. 데블이 이 도시를 통치하고 있고 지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시는 거짓, 거짓의 도시, 망할 도시라는 거예요. 이 도시에 살던 믿음, 네, 믿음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신실이라고도 하는데 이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바이블을 만나고 읽게 되었어요. 그래서 천국의 도시란 곳이 있구나 라는 걸 깨닫고 이 도시를 탈출하면서 그 뒤를 따라 믿음을 따라 크리스찬이라는 믿음의 사람이 길을 떠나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한 반 정도 왔을까요? 반을 못 왔는지 이러한 스토리에 대해서 같이 애니메이션도 보고 말씀도 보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 나갔었어요. 이 크리스찬이 네, 두려움의 웅덩이도 지나고 세속의 숲에서 세상 잘난 사람의 유혹도 받고 율법의 언덕에 가서 혼나고, 그쵸? 좁은 문을 통과하고 그다음에 해석자의 집에 가서 해석을 받으면서 이제 참을성의 길에 가서 그 죄의 짐을 벗게 되는 그 과정까지가 지난주의 말씀이었어요. 네. 해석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빛이 따라다니는 사람이죠. 네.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가져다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만 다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성경을 다 보면 이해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해석해주는 interpreter. 우리 아까 조철 성도님이 중국말로 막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는 일본 말이죠? 네. 我爱你 이렇게 해요. 그쵸? 그러면 그거 중국말 모르는 사람은 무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interpret 해주는 사람, 그 해석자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기가 어렵죠. 그쵸? 우리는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이 더 쉽거든요. 그래서 그 뜻을 해석하게 해주시는 그 해석자 대표가 바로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신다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이 해석자가 하나님 외에도 많이 있죠. 우리에게 영적인 도움을 주는 수많은 사람들도 해석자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우리가 믿어왔던 교회 목사님, 또 친구, 집사님, 그렇죠? 이러한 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된다면 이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해석자가 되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해석자가 될 수 있죠. 캄보디아에 있는 라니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달음으로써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한다면 라니가 하나님의 해석자가 될 것이고, 우리 머니도 있다고 했죠. 머니도 하나님의 뜻을 해석해서 도움을 준다면 머니도 하나님의 해석자로 쓰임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이 해석자의 집에 가서 처음 만났던 사람, 왕을 따르는 네, 천사 같은 사람들이 있었죠. 이 사람들은 어디를 향하냐면 하나님을 향하고 영원한 곳을 향하는 시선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런 사람들도 만났고 두 명의 베이비가 있어요. 응애 응애. 네, 응애 응애. 애기 있어요. 베이비. 근데 첫 번째 베이비 어때요? 네, 내 맘대로 할 거야. 소리 지르고 짜내, 짜증내는 이름이 제멋대로 베이비가 있었죠. 네, 욕망이라고도 불렀고 영어로는 passion, greed라고 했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만 하는 네, 베이비였어요. 이 베이비의 마음속에는 불평, 불만이 많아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런 거야. 짜증나. 그리고 다 자기 중심적으로 해석하고 마음대로 해요. 그리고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이와 반대로 베이비가 냐냐 한 명 더 있었는데 이 베이비는 참을성의 베이비, 인내심의 baby, patience라고 했죠. 어때요? 기다릴 줄 알아요. 아빠가 맘마 줄게 기다리세요 하면 맘마 줄 때까지 아니야 아니고 기다려요. 저 기다릴 수 있는 베이비, 또 자기에게 있는 것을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기회와 에너지와 시간을 타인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갖고 있고, 누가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억울하게 해도 여유로운 마음을 갖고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 마음을 뜻해요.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두 베이비 중에 여러분의 마음이 제멋대로인지 인내심인지 어디에 더 가까운 사람인지 생각해 보기로 했었어요. 또 마지막으로 만났던 사람, 희망이 없어 이렇게 똑같이 말했어. 희망이 없어. 할아버지가 이렇게 탁 철장에 갇혀가지고 나에게는 희망이 없어. There is no hope. There is no hope. 아무것도 내가 살아날 의지가 없다라고 말하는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철장에 보니까 이 철장의 문이 열려 있었어요. 문도 열려 있고 언제든지 나갈 수 있었는데 이 사람 스스로 자기가 희망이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그곳에 갇혀있게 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뒤에 가서 또 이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해석자가 마지막에 빠이빠이 잘 가요 할 때 한마디 손을 가슴에 얹으면서 해줬죠. 읽어볼게요. 시작.
들여다보라.
들여다보라. 그냥 보지 말고 귀 기울여 들으라.
그냥 보지 말고 귀 기울여 들으라.
건성으로 듣지 말아라.
건성으로 듣지 말아라.
네, 지금 제가 너무 하고 싶은 말이에요. <laughs> 여기 계신 여러분들 지금 그냥 음, 핸드폰하고 지금 유튜브 하면서 요리할 수도 있고 밥 먹을 수도 있고 화장실 갈 수도 있고 몰라요. 저는 저 요새 영상으로 예배하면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여기에 있지만 여러분들이 몸은 예배하고 있지만 여러분 정신은 어디 있는지 전 몰라요. 생각은 아 부엌에 불을 꺼야 되는데 문을 잠갔는가, 그쵸? 이따가 제로마트 가서 물건 뭐 사야겠다, 쇼핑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이 있으면 전 몰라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귀 기울여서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라고 생각하고 들으시고 네, 집중하여 듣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천이 이제 해석자와 빠이빠이 해가지고 길을 가는데 딱 길이 두 개가 있었죠. 아까 제멋대로 욕심의 길과 인내의 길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욕심의 길은 길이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이렇게. 근데 patience, 인내의 길은 어떻게 해요? 다 돌로 돼 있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가파른 길이었어요. 네. 이때 크리스찬의 마음속에서 해석자가 한 말이 떠올랐죠. 네. 들여다보고 건성으로 듣지 말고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생각하면서 그래, 내가 인내의 길로 가야겠다라면서 인내의 길로 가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의 메시지였는데 이 앞부분을 다시 조금 보고 그리고 오늘 같이 나눌 내용을 이제 비디오로 이어서 보시면서 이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불 좀 꺼주시고요.